느헤미야 6장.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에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면 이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민족은 예루살렘 성벽을 쌓던 완공의 직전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제 성문에 문짝만 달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화룡점정의 순간입니다. 마지막 1%만 지으면 되는 자리까지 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끝까지 성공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끈질기게 몰아내려던 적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산발랏과 도비야였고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여러 대적자들이었습니다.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결코 낙심하거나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을 보면 역사가 52일 만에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마침내 이 모든 반대를 극복하고 소명을 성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절은 모든 대적이 낙담하였으니 이는 이 역사를 우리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 반대가 있었고 그런 쉽지 않은 장애물들이 있었지만 성의 역사의 완성은 인간 느헤미야의 행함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임을 모두 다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느헤미야가 직면한 반대는 무엇이었으며 그가 이런 반대를 어떻게 넘어서서 소명을 성취할 수 있었겠습니까? 느헤미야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반대는 바로 성도가 일상에서 날마다 직면하는 반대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더욱더 본문을 주목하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원수들이 어떻게 발악하여 공격하는지를 봐야 합니다.
느헤미야서를 보면 외부의 공격을 막으면 내부의 공격이 오고 내부의 공격을 막으면 다시 외부의 공격이 시작되어 우리를 향한 공격은 끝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고 공격이 내부, 외부로만 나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공동체를 공격하기도 하고 개인을 공격하기도 합니다. 힘으로 제압하려 하기도 하고 어느 때는 읍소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악마의 무서움으로, 때로는 천사를 닮은 미소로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산발랏과 도비야가 다시 등장합니다. 그들은 아마도 자신들의 위협이 먹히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작전을 바꾸었습니다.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모의를 한 것입니다. 그것도 평화협정과 같은 모습으로 말입니다. 아마도 느헤미야 한 사람을 죽이면 이스라엘이 무너질 것이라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느헤미야에 대한 대단한 칭송을 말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탁월한 지도력을 인정하고 있었기에 그를 무너뜨리지 않고서는 이 일을 방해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른 의미로는 불안한 공동체의 미래를 말하기도 합니다. 리더십이 있다고 강건하고 리더십에 이상이 생기면 무너지는 공동체라면 그 공동체를 우리는 건강한 공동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한 사람의 리더십만으로 지켜지는 공동체라면 그 공동체는 곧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한 사람만 무너지면 나머지는 쉽게 허물어져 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모략을 꿰뚫고 단번에 거절합니다. 앞으로도 나오겠지만 모략은 천사의 미소로 둔갑하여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마치 이런 모습이 너를 위한 것인 양 포장되어서 말입니다. 그것을 거절하는 것은 매몰차 보이게끔 말입니다. 하지만 느헤미야의 거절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위험은 피해야 한다는 것에서부터 속임수에 걸려들지 않기 위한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고 느껴집니다. 그것은 지금 큰 공사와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성벽을 쌓는 일은 무너진 신앙을 재건하는 일입니다. 성벽을 쌓는 일은 하나님과의 통로를 다시 마련하는 일이고 우리의 삶의 지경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하게 맡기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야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귀한 은혜를 귀하게 받아 충만함을 누리고 나누는 통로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이 은혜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 은혜가 전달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받을 때와 은혜를 전할 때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쩌면 은혜를 모으는 것, 성벽을 쌓는 일이 하나님과의 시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예배의 시간, 묵상의 시간, 하나님과의 친밀한 시간, 감사를 고백하는 시간, 그 시간들을 통해 우리의 은혜가 마련되고 준비됩니다. 그 시간을 건너뛰고 우리는 사랑을 나눌 수 없습니다. 그렇게 나눠지는 사랑이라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이 아니라 내가 전하는 호의에 불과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으고 세우는 시간 없이 사랑도 용서도 나눔도 무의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지치고 쓰러지게 만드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산발랏의 도발은 계속됩니다. 신기하게도 남을 해치려는 공격은 시간이 갈수록 업그레이드 되고 더욱더 집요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악은 성실하다. 그는 성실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간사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마치 기밀문서처럼 가장해서 슬쩍 내용을 볼 수 있도록 편지를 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을 유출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말입니다. 이런 것을 공작이라고 합니다. 없는 사실을 마치 있는 것처럼 꾸며 그 사람을 곤란에 빠지게 만들려는 수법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가짜뉴스처럼 너무나 그럴싸하게 그럴듯하게 포장합니다. 이러한 가짜뉴스가 성행하는 이유는 그것을 듣기 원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기하게도 가짜뉴스는 진짜 뉴스보다 빠르게 퍼지고 파급력도 셉니다. 사람들의 관심이 진실보다는 거짓에, 내가 원하는 소식에, 내가 원하는 초점에 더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산발랏의 도발도 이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하는 것은 자신이 왕이 되고자 하는 개인적 욕심 때문이라는 헛소문을 퍼뜨리는 것이 그의 목적이었습니다. 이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노린 것입니다. 하나는 페르시아로 하여금 느헤미야가 반역을 하려는 곳으로 이간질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자신들의 피와 땀이 느헤미야에게 이용당하고 있다는 것이라고 거짓을 퍼뜨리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도가 어느 정도 먹힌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호소한 것을 보면 말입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 동안 페르시아 왕들의 신임을 받을 만큼 성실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겐 어떻습니까? 개인적인 욕심 없이 오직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위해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것을 누가 제일 잘 알겠습니까? 같이 살았던 페르시아와 이스라엘이지 않겠습니까? 그의 곁에서 함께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그 사실을 제일 잘 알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산발랏의 거짓 공작 하나에 모두들 넘어가 버리고 맙니다.
이것이 바로 거짓의 힘입니다. 자신이 알고 자신이 보고 자신이 느낀 것이 한순간에 다 날아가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그 마음이 팔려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짜가 가진 힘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능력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 능력 중 하나가 바로 수많은 나쁜 것들 가운데 좋은 것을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수많은 사건들과 상황들, 거짓과 가짜들 가운데 진짜를 골라냈기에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믿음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그 여정과 시간 가운데 벌어지는 가짜들의 속삭임들을 다 물리치고 처음 가졌던 그 초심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수많은 거짓과 가짜들, 자극적인 말들과 소문들, 자신이 보고 느낀 것보다 더 우리를 믿게 만들고 현혹시키는 속임수들, 그런 것들을 뒤로하고 좋은 것을 골라내며 그것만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믿고 걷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앞에는 좋은 것만 놓여 있지 않습니다. 좋은 것만, 좋은 이야기만 들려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골라내야 합니다. 99%의 나쁜 이야기는 흘려보내고 1%의 좋은 이야기를 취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나쁜 말로 나의 마음과 감정을 상하게 만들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금강의 금도 그 안에 오히려 더 많은 불순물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97%의 불순물을 제하여 나고 남는 그 3% 때문에 우리는 금강을 파고 지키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같다고도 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나쁜 것들이 널려 있다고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께서 보석처럼 예비하신 축복을 고르면 됩니다. 나쁜 소문이 퍼지고 있다는 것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축복을 예비하셨다는 그 사실 하나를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수많은 함정들도 있었지만 느헤미야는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결국 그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현실이 어렵더라도 피하지 마십시오. 도피는 결코 해결일 수 없습니다. 문제를 직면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혹시 문제를 직면하기 두렵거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함으로 새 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백성들과 함께 성의 건축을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모든 반대를 넘어서 소명을 이루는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생에도 우리에게 마지막을 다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내게 주신 사명을 확인하고 그 역사를 수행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세상의 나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옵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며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축복을 붙잡고 살아가는 복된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